요즘 피부과나 성형외과 가시면 이 DNA 주사, PDRN 주사 많이 맞으시죠? 이 피부에 좋다고 많이들 맞으시는데 이게 정형외과 또는 신경외과, 저희 같은 통증의학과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손상된 조직에다가 치료를 돕기 위해서 사용하는데 비용은 비싼데 이게 과연 효과가 있는지 또는 나한테도 이게 적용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인체 조직과 가장 유사한 이 DNA 조각을 주입해서 하는 치료 방식입니다. 이 손상된 조직을 다시 재생시킨다고 해서 이제 재생주사 또는 증식주사라고도 얘기하는데요. 이 아픈 부위에다가 이 DNA 조각을 넣게 되면 인체 조직이 말 그대로 재생이 되면서 이 염증과 통증이 줄어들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증상이 좋아지게 되니까 그걸 유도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DNA 주사는 인체의 모든 관절과 인대 그리고 근육에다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목 같은 경우에는 손목 건초염 또는 삼각섬유 연골 복합체 등에 쓸 수 있고, 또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견 또는 회전근개 손상 또는 석회성 건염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밖에 이제 고관절 또는 무릎, 발목 모든 부위에 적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인 경우에는 이 인공치환술을 하기 전에 한 번쯤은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만약 통증의 강도가 약하고 또 손상된 정도가 심하지 않으면 보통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그 아픈 부위를 이제 사용하지 않으면 대부분은 좋아집니다. 하지만 이 자연 치유가 되지 않고 또 치료해도 재발이 잘 될 경우에, 그렇지만 이 수술을 하기에는 좀 아까운 경우에는 이 DNA 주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PDRN 주사라고 합니다. PDRN은 폴리데옥시 리보뉴클레오타이드의 약자인데요. 이 조직 재생 활성화 물질입니다. 이 PDRN 주사와 DNA 주사가 헷갈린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. 똑같은 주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DNA 주사는 우리 몸속에 있는 이 아데노신 수용체에 작용하게 되는데요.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혈관을 생성하고 또 세포 재생을 빠르게 해줍니다. 그리고 염증도 조절하고 산소 유행에도 관여하게 됩니다. 이 모든 반응이 이제 DNA 합성이 일어나면서 생기게 되는데, 이 주입된 DNA 조각이 재료가 돼서 이런 반응들을 좀 더 원활하게 일으켜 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DNA 주사의 이제 성분은 대표적으로 어류의 생식세포, 즉 정액과 정소에서 유전자 조각을 추출해서 만들게 됩니다. 그 어류 중에 대표적인 이제 연어이기 때문에 일명 이제 연어 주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따라서 이 DNA 주사 또는 PDRN 주사, 연어 주사 모두 이제 같은 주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
얼마나 투여할지, 몇 번 하게 될지는 이제 아픈 부위와 그 다음에 조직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긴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한 5회에서 10회 정도 합니다. 그 간격은 일주일에서 2주 정도 되고요. 만약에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통 한 달 정도 간격을 두고 시행하기도 합니다. 모든 주사는 이 감염의 위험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소독을 철저하게 한다 그러면 이럴 확률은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DNA 주사는 다행히도 이 다른 주사에 비해서 부작용이 적고 안정성이 높은 편입니다. 왜냐하면 인체 조직과 가장 유사한 DNA 조각을 이용하기 때문에 알러지 같은 반응도 적습니다. 그래서 진단만 정확하다면 횟수에 상관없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환자의 나이와 또는 병변의 크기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큰 장점입니다. 어깨랑 팔꿈치, 손목, 무릎, 발목 이런 부위들이 아프시다 그러면 DNA 주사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아무리 좋은 주사라 그래도 이 적절한 휴식과 운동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. 오늘도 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옆집의사 김현규였습니다.